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오일 연중 제삼십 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문 앞에 서서 두드리고 있다. 모든 것의 창조주이신 분께서 우리에게 오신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그분의 현존을 기꺼이 받아들입시다. 주님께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청합시다. 주님, 이 삶의 풍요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한 은총을 제게 허락해 주십시오. 제가 재물에 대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게 해 주십시오. 당신을 사랑하고 따를 수 있도록 저의 마음과 정신을 자유롭게 해 주십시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모든 것에는 때와 장소가 있다는 말과 같이 주님, 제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당신의 부르심을 알아차리기를 언제까지나 바랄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어떤 회당에서 가르치고 계셨다. 마침 그곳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병마에 시달리는 여자가 있었다. 그는 허리가 굽어 몸을 조금도 펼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여자를 보시고 가까이 부르시어 여인아, 너는 병에서 풀려났다 하시고 그 여자에게 손을 얹으셨다. 그러자 그 여자가 즉시 똑바로 일어서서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그런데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셨으므로 분개하여 군중에게 말하였다. 일하는 날이 엿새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엿새 동안에 와서 치료를 받으십시오. 안식일에는 안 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위선자들아, 너희는 저마다 안식일에도 자기 소나 나귀를 구유에서 풀어 물을 먹이러 끌고 가지 않느냐? 그렇다면 아브라함의 딸인 이 여자를 사탄이 무려 열여덟 해 동안이나 묶어놓았는데 안식일일지라도 그 속박에서 풀어주어야 하지 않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그분의 적대자들은 모두 망신을 당하였다. 그러나 군중은 모두 그분께서 하신 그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두고 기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일하는 날이 엿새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엿새 동안에 와서 치료를 받으십시오. 안식일에는 안 됩니다. 틀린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 합당하고 법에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게 새털같이 많은 날을 놓아두고 안식일이라니. 사람들을 불쌍하게 바라보는 마음이 딱딱하게 굳으면 말과 법이 점점 더 정교해지고 빈틈이 없어집니다. 말과 법이 정교해질수록 자기의 이익을 찾는 일에도 덩달아 능숙해집니다.
주님, 어눌한 자, 온유한 자가 되어 불쌍한 자 앞에서 법이고 말이고 다 놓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해 주십시오. 당신을 닮게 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하느님의 현존 안에 있다고 의식하면서 예수님이 바로 곁에 계시다고 상상해 봅니다. 마음의 감정이나 생각나는 것들을 친한 친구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처럼 예수님께 기탄 없이 이야기해 봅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